1번 타자의 유격수 노무라, 2번 타자 좌익수 오가타, 3번에는 3루수 구리하라 선수가 출전합니다. 4번 타자 1루수 야마카와, 5번에는 나카무라 지명타자, 6번 타자 우익수 야나기마치, 7번에는 마키하라 2루수, 8번에 미네이 포수, 9번에는 중견수 사사가와, 선발 투수의 히가시야마 선수가 나옵니다. 바로 4월 29일 라쿠텐전에서 6이닝 던지면서 23명의 타자, 안타 4개, 삼진 2개, 무실점 무자책 기록했습니다. 1번 타자의 중견수 니시카와, 2번에는 유격수 타키자와, 3번에 좌익수 와타나베, 4번 타자 지명타자 네빈, 5번에는 히라누마 1루수입니다. 6번 타자 3루수 토노사키, 7번에는 2루수 모토야마, 8번에 포수 코가, 9번에 새로운 몬테 우익수로 나옵니다. 선발 투수는 다카하시 선발 투수입니다. 오늘 선발 투수 소프트뱅크의 히가시야마 선수입니다. 현재 1승 1패에 2.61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잘하는 선수가 최고예요.
예, 볼넷입니다. 첫 타자 노무라 볼넷. 오! 3루 정면 1회 포스아웃 1루 1루에 세이프 됐습니다.
빠르네요.
오가타 3루 땅볼.
3루 원바운드 타구 치고 사는 선수는 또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왼쪽 타자 구리하라, 그리고 2루 갑니다. 태그가 됐어요. 아웃됐습니다. 오가타 도루 실패.
<laughs> 지금 다카시 선수가 주심에게 물어봤어요. 공이 낮았냐?
스트라이크인 것 같은데 볼이 됐거든요.
네, 저도 스트라이크로 봤거든요. 저 정도면 <laughs> 더블 아웃이 됐어야 정상인데.
예. 아, 오가타 등에 태그가 됐습니다.
네, 근데 원래 그런 거 안 하던 팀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잡아당겼습니다. 이번에 쭉쭉 뻗어나갑니다. 자, 우중간 큽니다. 자, 으라차차차차 솔로 홈런. 주자 아웃되고 솔로 홈런으로 만족합니다.
<laughs>
구리하라 복귀 홈런 좋습니다. 2호 홈런. 아, 이게 담이 딱 났자마자 아주 시원하게 홈런을 때려주는군요.
예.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구리하라 선수 잘 쳤어요. 잘 쳤고 너무나 좋았는데 문제는 지금 홈런 맞은 다카시 선수거든요. 저는 지금 구리하라 선수에게 두 번의 기회가 왔다고 봐요. 스트라이크였잖아요. 예, 누가 봐도 스트라이크였는데 그런 식으로라도 표현을 하는 거죠.
예. 몸쪽 공 잡아당겼습니다. 떴습니다. 좌익수 플라이. 와타나베 잡아내면서 3아웃. 구리하라의 솔로 홈런이 나오면서 1대0. 오늘도 소프트뱅크가 득점 먼저 성공했습니다.
섬도 아니고요.
예.
팀도 많지 않으니까요.
1, 2간 안타가 됐습니다. 역시 니시카와 어제는 안타 없었습니다만 오늘은 첫 타석에서 기분 좋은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
세이부 팬들은 또 오늘 열심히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이제 공격으로 갑니다. 자, 툭 갖다 대면서 유격수 땅볼 1루에 위험합니다. 아웃됐습니다. 1루에는 아웃. 23타수 4안타를 허용했고요. 요! 좋아요!
아,
오른쪽에 좋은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와타나베.
진짜 타구 좋네요.
아까 2루까지 들어가네요. 발도 빠르고 역시 잘 때립니다. 걱정 없다는 게 바로 이런 점이군요.
그래서 지금 2루까지 보내줄 만한 타구는 아닌데요.
와타나베 주루 플레이도 좋았고 오른쪽으로 잘 밀어 때렸습니다.
아, 타구 질 보세요. 엄청나죠. 잘 찍혔어요.
예.
그래서 여기서 2루로, 아, 이건 미스예요. 우익수가 지금 홈까지 들어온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중계 플레이를,
네빈 4번 타자 멈춰. 3루 땅볼 안타입니다. 3주간 안타. 3자 홈인 2루 주자 3루 갑니다. 1, 3루 1타점 적시타. 드디어 점수가 나옵니다.
예, 오랜만에
1대1 동점.
다카시 선수에게 또 동기부여를 줬고요. 중요한 거는 어제 모이넬로 선수의 구위를 보다가 학습 효과거든요. 오늘 사실은 그 구위 차이가 좀 있다 보니까 오히려 원래 구위보다는 좀 편하게 볼 수가 있어요.
예. 1루 5 2루 잡았습니다. 1회 포스. 아, 송구가 좋지 않았네요.
아,
3자 홈인 그리고 3루까지 가는 1루 주자입니다. 실책까지 더해지고 있는 소프트뱅크입니다.
그래서 이 타구를 더블 플레이가 된다고 생각했을까요?
야, 실책 1위 팀은 소프트뱅크.
이거는 더블 플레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1루 주자만 잡았어야 되는데 조금 무리했어요.
예. 수비가 좋았던 마키하라.
근데 사실 유격수가 못 잡았을 수도 있거든요. 아, 이건 못 잡은 것 같아요.
아, 노무라 유격수가 잡질 못하고 그 사이에 1루 주자 3루까지 갑니다. 기회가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원아웃 1, 3루의 기회. 외야 쪽으로 보냅니다. 이거 희생플라이가 될까요? 우익수 야나기 마치 그리고 네빈 뜁니다. 네빈 홈에서 세이프 됐습니다.
야,
그리고 2루까지 갑니다.
이게 태그가 안 됐나요?
홈에서 세이프. 중계 플레이에서 약간 늦었습니다.
중계 참 좋았죠. 예, 홈까지 정확하게 왔는데 왜 태그가 안 됐을까요?
저는 여기 한번 거쳐서 왔을 때 약간 글러브에서 좀 늦게 나온 게 아닌가 싶거든요.
야, 근데 이거를 또 중계가 되네요.
아, 빨랐군요.
네.
그리고 이 네빈의 슬라이딩 발을 먼저 뻗었습니다.
아, 태그가 안 됐어요. 너무 앞에 잡았어요.
유격수 정면으로 갑니다. 노무라 잡아서 1루로 빠르게 던집니다. 아웃되면서 3아웃. 길었던 1회 세이부 라이온스의 공격 마무리됐습니다. 자, 안타 3개가 나왔고
뭐 알 수는 있기는 하는데 항상 똑같은 자리면은 알 수는 없죠.
3유간 좋습니다. 나카무라 안타. 참 잘 때립니다. 베테랑 나카무라. 팀을 위기에서 계속 건져내고 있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나카무라 선수입니다.
네.
팀의 두 번째 안타. 타키자와가 가봤습니다만 백핸드로 잡기에는 상당히 어렵죠. 원볼 투 스트라이크. 2루! 야, 글러브 토스! 병살타! 세이브 오늘 되는 날이네요.
예. 아, 수비 좋았어요.
멋지게 모토야마 선발로 나와서 4-6-3의 병살 플레이를 만들어냅니다. 이거 마키하라 선수가 2루에서 실책 나왔는데 반대로 세이부의 2루수 모토야마 선수는 이런 플레이 보여주면서 길을 확 꺾어버리는데요. 글러브 토스는 쉽습니까?
어렵죠. 예, 저게 토스 잘못하면 공중에 떠버리거든요.
예. 요령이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 뭐 여러 번 하다 보면은 다 요령 생겨요.
날카롭습니다. 그러나 정면이네요. 우익수 잡아내면서 3아웃. 야, 이 몬텔.
근데 올 겨울에 그런 이벤트 경기가 많을 거예요.
그렇습니까?
네.
3루 땅볼 구리하라.
뭐 이거는 이제 뭐 국내에서 하지만
미국인 아버지와 그리고 일본인 어머니에서 태어난 혼혈 선수입니다. 스윙.
그렇게 메커니즘이 막 좋은 그런 스타일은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그 외국인 선수들 보면은 뭐 모텔 선수는 외국인이라고 이제 표현하긴 그렇지만 보면 대충 그 보통 그 메커니즘으로 치는 선수가 있는 반면에 운동 능력이 상당히 뛰어나서 운동 능력으로 치는 선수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잡아당겼습니다. 갑니다. 이번에 높이 갑니다.
어,
우당탕탕 넘어가네요. 니시카와 어제 못 때린 것을 오늘 다 풀어냅니다. 솔로 홈런을 터뜨리는 니시카와 투아웃 이후의 홈런. 오늘은 세이부의 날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공이 조금 가벼운 느낌이 있죠.
야, 4대1을 만드는 세이부 라이온스. 세이부가 뭐 타선이 좀 폭발하지 않았다라고 오, 홈런을 때리면은 체인 금목걸이를 <laughs> 걸어주는군요.
그래서 팬들이 저 목걸이를 많이 하시는구나.
예, 와. 투볼 투 스트라이크. 2루 땅볼 마키하라 처리. 1루에 아웃됐습니다. 3아웃. 예, 오늘 2군 같습니다.
<laughs>
3루 땅볼 1루 갑니다.
근데 뭔가 감독한테 얘기를 듣고 이군 가면은 또 문제점을 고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또 아니면 좀 민소매 같은 게 있어요.
민소매인가요? 투수 옆 스치면서 안타입니다. 사사가와 이제 타격에 눈을 뜨는군요.
네. 어제 2개, 오늘 또 하나 치네요.
첫 타석의 안타 사사가와. 이렇게 되면 또 비슷한 폼의 야나기타가
<laughs>
침대에서 지금 다시 일어나고 있습니다. 13연패에서 끝났습니다. 오, 이것도 웬일입니까? 6-4-3의 병살타. 3아웃. 노무라까지 병살타를 기록합니다. 고향 동료들이 배터리를 끌고 나오고 있는 소프트뱅크인데요. 바운드 큽니다. 노무라 1루 정확합니다. 유격수 땅볼 아웃되는 와타나베. 내일은 일본 프로야구가 쉽니다.
네.
오, 백핸드 잡았습니다. 노무라.
수비 좋네요.
예. 자, 아까 뭔가 안 좋았던 실수를 만회하고 있는 노무라입니다.
그렇죠.
노무라가 이 백핸드 잡고 일어서는 동작에서도 약간 불편했었거든요. 자, 일어나는 동작이 좀 불편했었는데 그래도 정확하게 송구했습니다.
과거에 이제 유지현 감독 선수 때 오지환 선수.
네. 목요일. 오! 갑니다. 뻗지 못합니다.
<laughs>
야수에게 갑니다. 워낙 날씨가 좋아서요. 투수 글러브 맞고 이게 또 기분 좋게 2루수 쪽으로 가보는데요. 하지만 역시 빠른 오가타 선수입니다. 원볼에서 2구째입니다. 2구 좋습니다.
잘 치네요.
2타수 2안타에 쿠리하라. 1루와 2루. 오, 소프트뱅크 팬들 조금씩 흥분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렇게 잘 치는 구리하라 선수.
여기에 이 앞타석에 곤도 선수 있고 야나기타 선수 뒤에 받쳐주고.
타격이 다르네요. 분명히 따라 나올 텐데요. 이번에 강한 타구 2루 잡아서 또 한 번의 병살타 세 번째.
<laughs>
노아웃 1, 2루에서 투아웃 3루 세 번째 병살타.
근데 뭐 잘 맞긴 했어요.
볼입니다. 볼넷. 뭔가 심상치 않습니다. 바깥쪽 볼입니다. 볼넷. 두 타자 연속 볼넷 나가면서 주자 만루입니다.
너무 어렵게 갔어요.
아, 이렇게 되면 땀 한번 닦고 가야겠네요.
네.
3볼 2 스트라이크.
아, 또 포크볼이에요?
1루 쪽 1루수 잡았습니다. 베이스 터치하면서 3아웃. 잔루만루 득점 내지 못하는 소프트뱅크입니다. 잘 맞은 타구가 병살타로 연결됐습니다. 날카롭습니다. 라인 드라이브 구리하라. 토노사키의 타구를 잡아냈습니다.
일선발끼리 막 붙어야 되는데 로테이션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요.
예. 2루 땅볼 숏바운드 처리 좋았습니다. 1루에 던져서 아웃됐습니다. 투아웃. 좋습니다. 삼진. 오, 이렇게 되면 또 달라지는데요.
네.
히가시야마. 오, 1, 2간 그러나 2루 수비 좋았습니다. 1루에 아웃됐습니다. 모토야마
좀 더 각이 가파르게 나와야 돼요.
뜹니다. 이번에 2루수 기다리고 있습니다. 모토야마가 잡아내면서 투아웃. 바깥쪽으로 갑니다.
아,
볼넷. 빠른 공을 던져봤는데 빠른 공을 정확하게 꽂아넣지 못하고 있습니다. 승리한 다카하시입니다. 1, 2가 빠져나갑니다. 우측 안타. 주자 1루와 2루. 뭔가 주자는 많이 나가고 있는 소프트뱅크입니다. 매 이닝 주자를 내보내면서 기회를 이어가고 있는 소프트뱅크입니다. 2안타 기록하는 오가타. 낮은 공 1루 숏바운드 잘 잡았습니다. 야, 히라누마가 이닝 종료하는 수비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히가시야마 선수를 이제 5회는 올리지 않았군요.
네.
과감히 빼고 이제 추격하겠다라는 의지의 고쿠보 감독입니다. 오늘 선수 계약을 체결하면서 1군에서 활약을 하게 됐습니다. 떴습니다. 호수가 파울 지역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잡았습니다.
멈춰! 우측 갑니다. 자, 우측에 안타입니다. 우측에 안타. 오늘도 니시카와 대단합니다. 3타수 3안타.
아, 잘 치네요.
홈런 2루타 단타.
네.
어허, 이것도 모릅니다.
그렇죠.
1회에 안타, 2회에 홈런, 지금 5회에 2루타. 야, 이거 기대가 되는데요.
경우에 따라서는 두 번 정도 들어올 수 있는데, 야, 이게 3루타 만만치 않은데요.
그렇습니다. 니시카와 시원한 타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구, 2구. 자, 우익수 뒤로 이동합니다. 우익수 뒤로 천천히 가면서 잡았습니다. 니시카와는 3루에 갑니다.
아, 어뢰뱃이 소용없는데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개발자부터 해가지고 과학적으로 증명을 한번 해보자 했는데 이번에 중견수 쪽으로 잡혔습니다.
그렇죠.
3아웃. 8경기에서 하다 선수가 1승 1패에 5.14 기록하고 있습니다. 3-1에서 좋습니다. 이번에는 중견수 뒤로 이동합니다만 중견수가 잡아냈습니다. 니시카와 힘있게 날아갔습니다만 니시카와가 처리합니다. 투수 치면서 굴러갑니다. 2루 1루 아웃됐습니다. 기가 막힌 플레이 모토야마.
아, 수비 좋은데요.
아, 다리에 모토를 달았군요.
<laughs>
정말 잘 뛰어가면서 처리합니다.
무엇보다도 지금 무서운 상황에서 <laughs> 변화구를 커트를 잘했거든요.
기가 막힌 플레이인데요.
네.
삼진! 높은 공 삼진입니다.
아, 지금 조금 고민하다가 올렸어요.
후지이 선수 12경기 1승 1패 2홀드 1.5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4번 타자 네빈. 높은 공 때렸습니다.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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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견수! 워닝 트랙에서 잡았습니다.
네.
떴습니다. 파울 쪽으로 갑니다. 포수 파울플라이 3루수에게 맡깁니다. 아, 잡았네요.
네.
포수가 잡았습니다. 미네이. 풀카운트. 안 속습니다. 볼넷.
아까 그 공은 어떤 판정이 나와도 한 선수에게 좀 가혹한 그런 공이에요.
맞습니다.
같은 높이의 포크볼 하나 더 던지면 좋을 것 같은데요.
높은 공 스윙 삼진 아웃.
<laughs>
엉뚱한 공에 방망이 돌아가는 모토야마 선수입니다.
카이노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8경기 1승 1패에 3홀드 2.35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일단 떨어뜨려 놓고 투수에게 던져줍니다. 잘 맞은 타구들이 오늘 잡혀요.
네, 오늘 1루 쪽으로 참 많이 가죠.
수비가 좋습니다. 야마카와 선수 이제 보상 선수로 지명돼서 세이부에서 뛰고 있습니다. 높이 떴습니다. 좌익수 플라이아웃 와타나베가 잡아냈습니다. 투아웃.
조금 아직까지는 반대거든요.
삼진. 3자 범퇴로 마무리되는 7회 소프트뱅크의 공격이었습니다. 에르난데스가 올라왔네요. 10경기 3홀드 7.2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1, 2간 아웃됐습니다. 3할은 아닙니다만 2군에서 2할 8푼 4리와 이번 시즌은 2할 7푼 6리. 삼진.
근데 1군에 처음 등록이 돼서 치기에는 만만치 않은 투수들이 좀 나왔죠.
예.
자, 우중간 타구 하나 좀 크게 나와야 되는데요.
좋습니다. 아이고, 잡혔습니다. 와, 이거 빠졌으면 가능성 있었는데요.
예.
배트이 부러진 모양이군요.
뭐 아웃 되더라도 계속 뛰어야죠.
이 선수는 2m 1cm의 장신입니다. 1994년생이고요. 11경기 나와서 1패에 7홀드 1.64를 기록하고 있는 트레이 윈젠터입니다. 비 맞았는데요. 2루 땅볼입니다. 1루 아웃되면서 원아웃.
네.
들어옵니다. 삼진. 야, 또 뭔가 느낌이 다른 위에서 내리꽂는 삼진 아웃이군요.
그렇죠.
투아웃 주자 없습니다. 낮게 들어옵니다. 투아웃. 다음 타자 구리하라. 오, 몸쪽 낮게 떨어지는 변화구에 속았습니다.
<laughs> 아, 엄청난 커브네요.
구리하라.
아, 변화구네요.
소프트뱅크 오야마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8경기 1승 있고요. 0.84. 3-1 갑니다. 중전 안타가 됐습니다. 안타가 없었던 타키자와 8회에 선두 타자 나와서 안타입니다.
니시구치 감독도 6연승 이후에 3연패. 그래도 뭐 연패가 길어지지만 않는다면 충분히 계속 A클래스에 남아있을 수 있는 세이부 라이온스입니다.
그럼요.
타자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좋아요.
그러나 잡혔네요. 우익수 플라이. 와타나베의 타구 야나기 마치가 잡아냈습니다.
잘 잡았어요.
아, 참 잘 맞은 타구가 오늘은 꼭 잡힙니다.
꼭 넘어진다고 해서 잘 잡는 수비는 아니거든요. 근데 이 타구는 정말 엄청난 수비네요.
뒤로 빠졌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다이빙 캐치로 잡아냈습니다.
네. 아, 잘 잡았어요. 그러니까 어정쩡한 자세라서 다이빙하는 경우도 있고 슬라이딩하는 경우는 있는데 지금은
1-1. 약간 빗맞았는데요. 중전 안타가 됐습니다. 빗맞은 안타 3루까지 가게 되는 타키자와. 주자 1루와 3루 찬스를 이어가고 있는 세이부 라이온스입니다. 초구, 자, 우측 갑니다. 얕은 타구 안타입니다. 3루자 들어옵니다. 그리고 1루자 3루까지 3루 한 점 추가하는 세이부 라이온스. 쐐기를 박습니다. 5대1. 안타 없었던 히라누마이의 적시타.
네. 아, 정말 필요한 시점에 타점이 나왔어요.
타키자와가 홈에 들어오면서 5대1을 만들었습니다. 이 점수는 큽니다.
네.
잘 맞진 않았는데 얕은 타구의 안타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잘 맞지 않아서 1, 2주 3루까지 갔어요. <laughs>
허용하고 있는 오야마. 2루 가고 3루자를 한번 체크해보는 미네이. 높은 공 삼진!
아,
유인구에 말려 들어갑니다. 이 볼카운트 몰리면 참 어렵습니다.
네, 그렇죠.
좋아요! 안타입니다! 우측의 안타! 3점 오미 1루자까지 들어왔습니다. 2타점. 아, 이거 큽니다.
네.
모토야마 오늘 공격 좋지 않았습니다만 여기서 2타점을 기록하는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
오야마 선수가 지금 공이 나쁜 게 아니거든요. 다 먹힌 타구들이 지금 안타가 되고 있어요.
예, 안타가 다
짧죠?
앞에 떨어지는 안타거든요.
네.
이번에는 홈선가 높았습니다. 2점을 내주는 오야마. 원볼 투 스트라이크. 아, 1루에 스타트가 늦었네요.
네.
야마다 선수가 나옵니다. 8경기 3홀드, 평균 자책점은 0입니다. 낮게 볼입니다. 야마카와 선수에게는 볼 4개. 볼넷. 바깥쪽 갑니다. 삼진! 와, 나카무라와의 승부에서는 힘있게 가는군요. 삼진을 잡아내는 야마다.
지금은 글쎄요. 지금 이 그림으로 봐서는 빠졌는데요.
내야 땅볼. 아, 이건 또 병살타인가요? 병살타로 경기 끝.
오늘 마지막까지 병살로 끝내네요.
와, 병살타 4개입니다.
<laughs>
병살타가 나오면서 7대1 세이브 라이온스의 승리.
다카하시 선수가 13연패 끝에 연승을 하네요.
올 시즌 2승째를 거두게 되겠고요.
예.